안녕하세요. 민주평화당 대표 정동영입니다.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정말로 그동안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이제 수능일이 다가왔네요. 무슨 말을 해드려야 힘이 될까 한참 생각했습니다. 그때 떠오른 단어가 있었어요. Carpe diem, C-A-R-P-E D-I-E-M, carpe diem. 2000년 전 로마에서 쓰였던 라틴어죠. 지금 이 순간을 붙잡아라 하는 뜻도 되고, 마음 편히 오늘을 즐겨라 하는 뜻도 됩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모든 것을 쏟아붓는 집중력이 필요한 시간이니까 지금 이 순간을 붙잡아라 하는 말도 좋은 뜻이고, 또 마음 편히 오늘을 즐겨라, 여유 있게 그렇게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실력 발휘에 도움이 되겠죠. 카르페디엠, 이 한마디를 기억하면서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주평화당 원내대표 장병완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많이 떨리고 두렵겠지만 자신감을 가지고 침착하게 한 문제 한 문제 풀어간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 수험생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곁에는 응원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수험생 여러분 모두 마지막까지 파이팅!
수능을 앞두고 우리 학생들과 우리 학부모님들 정말 고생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특히 올여름은 정말 무덥고 아주 폭염이 오래 계속되었는데 그 폭염을 이겨내면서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생들 정말 많으셨습니다. 그 고생한 그 보람이 있을 수 있도록 꼭 좋은 성적 낼 수 있기를 바라고, 지금 입시제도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또 문제점들도 제기가 되고 있는데 그런 문제는 좀 시간을 가지고 진지하게 검토해 나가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시급한 것은 내일 그 수능 시험을 아주 잘 봐서 좋은 성적을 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학생 여러분, 학부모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꼭 좋은 성적 내시기 기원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험생 화이팅! 재수해서 대학 겨우 들어간 정치구단 박지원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고 편안한 마음으로 평소에 공부해온 그대로 오늘 여유롭게 시험을 보면 좋은 길이 열립니다.
시험 잘 봐서 좋은 대학 가서 물론 출세하는 사람들도 있지만은 저처럼 공부 못해도 대학 나와서 또 제대로 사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집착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고 시험을 보면은 좋은 성적 나올 겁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화이팅을 빕니다.
수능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수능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네요. 그동안 너무도 수고가 많으셨지요? 그리고 아마 초조하고 불안한 분도 계시겠지요? 저도 오래전이지만 그랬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너무 걱정 마세요. 그동안 잘 해왔잖아요. 또 지금도 잘하고 있고 15일 날은 더 잘할 거예요. 누구보다 빛날 여러분의 미래 응원합니다. 힘내세요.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윤영일입니다. 긴 시간 수능을 준비해온 수험생과 우리 부모님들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공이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랜 시간 걸려 꾸준히 노력해온 결과를 큰 꿈으로 결실 맺기를 바랍니다. 수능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수능아, 반갑다. 이날을 준비해왔다. 함께 잘해보자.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민주평화당 정인화 의원입니다. 수능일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동안 수험생과 학부모 여러분 시험 준비하느라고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께서 준비하신 것 이상으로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기원드립니다. 수험생 여러분, 미래는 여러분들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하여 응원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수능 대박 기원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민주평화당의 박주현 의원입니다. 내일 수능 치르는 학생, 수험생 여러분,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 내일 편안한 마음으로 또 좋은 컨디션으로 평소에 그 실력을 충분히 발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파이팅!